안녕하세요. 진주변호사 법무법인 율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임대인이 임차인의 갱신 요구를 거절했고 이에 대한 손해배상을 청구해 전부 승소한 판결입니다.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르면 임차인은 2년의 임대차 기간이 만료되기 전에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집주인은 이러한 상황에서 임차인을 내보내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임차인에게 자신이 거주할 것이라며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거절합니다. 과거에는 이러한 경우 대부분 의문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사를 가고 잊어버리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하지만 주택임대차보호법은 임대인이 실거주 목적이 아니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의뢰인의 경우 주택임대차보호법에 따라 2년 기간의 임대차 기간이 종료되기 전에 임대차 계약의 갱신을 요구했습니다. 하지만 피고는 실거주 목적을 이유로 이러한 갱신 요구를 거부했습니다. 어쩔 수 없이 의뢰인은 집을 나가고 새 집을 구할 수밖에 없었는데 알고 보니 임대인이 다른 새로운 임차인을 구했던 것입니다. 이에 법률 상담을 위해 율인을 찾아오셨고 이러한 행위는 주택임대차보호법 위반에 해당하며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있음을 안내드렸습니다. 하지만 금전적인 실익이 문제가 될 수 있는 사안이었습니다. 전세보증금 및 임대료에 따라 손해배상 금액은 달라질 수 있는데 소액의 임차보증금 사안이라 인정되는 금액이 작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의뢰인에게 충분히 이에 대해 설명드렸고 법률 비용에 비해 실익이 적다고 하더라도 재판을 진행하고 싶다고 하셔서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고는 자신이 전입신고를 했다는 증거를 제출하고 실제 주거 목적으로 어느 정도 살았다는 주장을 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피고의 주장은 전문가와 함께 충분히 반박했고 전부 승소 판결을 받았습니다. 결국 지출한 법률 비용을 상회하는 금액으로 승소 판결을 받을 수 있었고 재판의 실익도 있었습니다. 율인에서는 언제나 성공 가능성이 있는 사건만을 수임해 진행하고 있습니다. 법률적인 문제가 발생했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연락주세요.